네, 찬희 씨 왼쪽 끝부터 봐주시죠. 그리고 오른쪽 손인사도 좀 부탁. 아, 좋아요. 지금 좋았어요. 1등 신랑감 1 한번 가볼까요? 그 상태로 정면. 그리고 본인 약간 쑥스러울 수 있지만 왼쪽. 도성 최고 1등 신랑감 이장원 역의 찬희 씨였습니다. 잠시 후 모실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도성 1등 신랑감 장원 역을 맡은 강찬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도 작품 처음 대본을 읽으면서 화리공주라는 인물이 저랑 이제 뭐 다른 이제 인물이지만 그 인물을 따라가면서 되게 그 인물이 어딘가에 부딪히고 선택하고 뭐 이런 감정선들을 따라가는 게 너무 재밌어서 재밌게 너무 읽었고요. 장원이란 캐릭터도 너무 매력적인 멋진 캐릭터라고 생각을 해서 멋진 사람이 한번 되어보고 싶었습니다.
아, 이번에 그러면 제대로 예, 저격할 수 있겠네요.
제대로 저격까지는 모르겠는데 저격하려고 노력은 했습니다.
<laughs> 네. 아, 좋습니다. 로맨틱 사극이기 때문에 호흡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찬희 씨는 어땠나요?
네. 일단 저는 아라 누나가 되게 많이 챙겨줘서 현장에서 너무 행복하게 촬영을 했고요. 누나가 항상 연기를 앞에서 이렇게 할 때 눈으로 항상 얘기를 해주세요. 그래서 그 부분에 빠져들면서 저도 되게 공감하게 되고 빠져들게 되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많이 배웠습니다, 누나한테.
연기하면서 아, 이건 나랑 진짜 닮았다. 이 부분은 진짜 공감된다.
네. 저는 원이랑 <laughs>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잘 못하고 표현도 막 잘하는 편이 아니고 서툰 느낌이지만 그 사람을 위해서 약간 뒤에서도 안 보이는 데서도 노력을 열심히 하는 그런 부분이 부끄럽지만 저랑 조금은 닮아있지 않았나 생각을 했습니다.
서투른. 예. 정말 1등 신랑감이에요. 예.
아, 네, 오늘 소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배우분들이랑 감독님이랑 스태프분들이랑 너무 재밌게 촬영을 해서 재밌는 작품이 나온 것 같습니다. 재밌게 꼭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손에.